NX에서는 각 응용 프로그램에 대해 사용 가능한 도구 모음을 숨기거나 표시할 수 있습니다. 도구 모음을 숨기거나 표시하는 것은 다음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pull-down 메뉴에서 Tools의 Customize를 선택합니다. Customize 창이 실행되면 Toolbars 탭에 도구 모음의 목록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도구 모음을 체크하면 해당하는 도구 모음이 표시되고 체크를 해제하면 도구 모음이 숨겨집니다. 도구 모음을 선택한 상태에서 Text Below 아이콘을 체크하게 되면 도구 모음의 아이콘의 텍스트를 표시합니다. 또는 도구 모음이 위치한 곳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도구 모음 목록에서 원하는 도구 모음을 체크 또는 체크 해제하여 도구 모음을 숨기거나 표시할 수 있습니다. 표시된 도구 모음은 가로 또는 세로로 정렬하여 그래픽 윈도우의 좌우 또는 상하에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도구 모음의 아이콘을 추가 또는 제거하려면 Toolbar Options를 클릭하고 Add or Remove Buttons를 클릭합니다. 해당 도구 모음에 속하는 아이콘들이 표시되고 원하는 버튼을 체크하거나 해제하여 도구 모음의 버튼을 추가 또는 제거할 수 있습니다. Customize를 실행하여 Commands 탭을 열면 pull-down 메뉴와 동일하게 기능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기능을 drag and drop하여 원하는 도구 모음의 아이콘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표시되어 있는 아이콘을 제거하려면 해당 아이콘을 그래픽 윈도우 창으로 drag and drop하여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NX의 도구 모음 사용자 정의 및 표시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